예, 보시는 차량은 이십이 년식 신차죠. 이십이 년식 렉스턴 스포츠인데요. <coughs> 아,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 앞쪽에서 좀 큰 충격을 좀 받았는가 봐요. 그래서 정비공장에서 이 대대적으로 보니까 엄청나게 수리를 많이 하셨는데 한 육백만 원 넘게 수리를 하신 것 같네요. 이 명세표를 이렇게 보여주시던데 엄청나게 많은 양의 수리를 하셨는데, 그 정비공장에서 수리를 다 하고 그 alignment를 여러 번 이렇게 봤는데도 차가 엄청나게 우측으로 쏠린다고 이렇게 오셨는데, 조금 전에 고객님하고 저하고 시-, 실제 이 자동차 전용도로 가서, 어, 테스트를 해보니까 핸들 놓자마자 바로 막 우측으로 바로 그냥 쏠리는 거예요. 그래 육십 킬로미터, 칠십 킬로미터 정도는 뭐 그런 대로 다닐만 한데 한 구십 킬로미터 정도만 넘어가니까 우측으로 엄청나게 쏠려서 핸들 이게 딱 당기고 있어야 돼요. 그 정도로 심해요. 그런데 이제, 어, 공장에서는 여러 번 시운전을 했는데도 뭐 이상이 없다라고 한다면서 이 고객님이 화가 이빠이 나가서 오셨어요. 막 십 원짜리를 쓰시면서 이 차를 어떻게 타라고 하냐 하면서 <laughs> 이렇게 오셨는데 타보니까 굉장히 많이 쏠리더라고요. 일단은 alignment 수치가 어떻게 나오는지, 또 공장에 수리를 하시면서 이 setback 값하고 또 에스에이 값이 틀리면 <coughs> 저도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. Setback 값과 에스아이 값이 크게 편차가 나지 않으면 제가 재주껏 이렇게 해서 쏠리지 않도록 해드리면 되는데, 그게 궁금해서 오늘 저녁 늦은 시간인데 퇴근 안 하고 이 수치가 궁금해 가지고 수치 먼저 읽어보고 퇴근하려고 alignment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아유, 늦은 시간에 공장에 문 닫아놓고 하니까 조용하고 좋으네요. <laughs> 엄청 조용하고 좋으네. 뒤에 흔들고. 자, 윙 흔들어. 하나, 둘.
예, 우측 이쪽에서 이 휀다 이 측면으로 해가지고 좀 충격을 심하게 받았다 하더라고요. 그 수리를 대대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하셨는데, 어, 얼라미드 수치를 보니까 에스아이 값이 조금, 조금 편차가 생겼네요. 십삼 점 육 도에 십사 점 구구, 약 일 점 삼 도 정도 편차가 있고, setback은 그렇게 크게 편차가 없는데, setback이죠. 조금 우측이 큰데 이 정도는 뭐 큰 문제 없이 이 잡으면 되겠네요. 이 현저하게 뭐 삼 도씨 이렇게 차이 나면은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는데, 일 도 정도 차이 나니까 이게 해보면 되겠네요. 아, 그리고 후륜 쪽에, 후륜 쪽에는 뭐 물론 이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는 한데 뭐 별 문제가 없죠. 후륜은 별 문제가 없네요. 또 뭐 수정하려 해도 수정할 것도 없고요. 수정할 필요도 없겠네요. 네, 언더커버를 탈거하고 나니까 교체한 부품이 다 표가 나네요. 알엠디피에스죠. 핸들에 장착된 것은 씨엠디피에스, 요 아래에 장착된 것은 알엠디피에스죠. 우측에도 다 교체를 했고요. 쇼버, 스프링, 뭐 upper arm, knuckle 쪽에 교체를 다 했고, lower arm 왼쪽에도 물론 수리를 다 했겠죠. 휀더하고 앞에 범퍼하고 수리를 다 했는 것 같네요. 이 많은 부품을 교체하셨네요. 이 고객님은 뭐 견적이 한 육백만 원 정도 나왔다라고 하는데 왜 차량이 쏠렸을까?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일 차적으로 이렇게 수정을 좀 했는데 내일 아침에 시운전 한번 해보죠. 얼마만큼 차이가 있는지 좀 미흡하면 또 수정을 해야 되고요. 내일 아침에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. 예, 시운전 해보고 있습니다.
예, 전에와 쏠림이 완전히 느낌이 다르긴 하네요. 좀 더 직선도로에서 봐야 되겠네요. 예, 핸들 놨는데 예, 쏠리면 잡힌 것 같네요. 어, 직선도로인데 핸들 한번 놔볼게요. 자, 핸들 놨습니다. 예, 쏠림은 없네요. 이게 조향각이 약간 틀어졌네요. 좀 맞춰야 되겠네요. 예, 처음에 교정하고 시운전을 했을 때에는 조향각만 약간 다르고 쏠림이 전혀 없던 것처럼 느껴졌는데, 계속 시운전을 좀 더 해보니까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다시 교정을 한번 더 했습니다. 더 하고 다시 또 시운전을 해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드디어 마음에 드네요. 이제는 전혀 쏠리는 거 없는 것 같네요. 자, 여기서도 한번 놔볼게요. 핸들을 계속 놓고 가고 있습니다. Very good이네요. 아, 차주 마음에 들어 하겠는데요. <laughs> 지금도 계속 손을 놨는데 괜찮죠? 커브길이고 기회만 되면 계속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전혀 쏠림이 없네요. 전에는 우측으로 바로 갔거든요.
자, 여기서도 오히려 그 빗물 빠지는 그 도로 형태에 따라가네요. 지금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, 자, 핸들 놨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아, 고객님 마음에 들어 하시겠는데. <laughs> 어, 조향각도 다 맞고요. 다시 턴해서 한 번 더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예, 다시 턴해서 전용도로에 올렸습니다. 자, 직선도로. 어, 아주 좋습니다. 계속 손 놓고 가고 있거든요. 조향각도 아주 좋고요. 자, 여기도 직선도로가 나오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고요. 예, 핸들을 놨고요. 아, 햇빛이 들어오네. 아, 아주 좋습니다. 아, 이 고객님은 또 회사에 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예, 차를 맡겨놓고 가셨는데, 고객님 오시면 같이 또 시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시운전 해보니까 쏠림도 전혀 없고 또 조향각도 아주 잘 맞네요. 두 번 만에 정확하게 맞췄네요. 이제 고객님 오늘 늦어서 못 오신다니까 내일 오시면 같이 시운전 한번 해보고 출고하면 되겠네요. 이제 언더커버 달고 마무리하면 되겠네요. 이제 고객님이 오셨으니까 저 전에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. 핸들 삐싸게 잡아놓은 쪽으로 간, 간다니까요. 이게 전혀 쏠림이 없다는 거거든요. 그래, 대부분 고객님들이 그걸 이해를 못 하시고, 어, 쏠린다 하거든.
아, 아, 예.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.
사장님도 그런 생각이 들었죠?
예, 예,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.
예. 잘 보셔야 된다니까. 놀 때 똑바로 갈 때, 예. 놀 때 잘 놔야 돼요, 핸들을. 특히 이게 엠디피에스 차종들은 굉장히 그 예민하게 놀거든요, 핸들이. 예.
딱 잡아놓고 나오고 있어. 그대로 가잖아요.
이게, 이게 그, 이- 이게 제가 이거 나올 때 그 이십이 년식 이 차부터 이게 핸들이 기계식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.
예. 예, 밑으로.
예.
예. 저 위, 오른쪽으로 들어갑시다, 이제.
예, 예.
예. 마음에 안 들면 이야기 있어. 오른, 오른쪽으로.
아, 일단 뭐, 저기 뭐, 해결은 될 것 같네요.
예. 아, 제가 여러 번 시운전 해보고, 우측으로, 우측으로. 시운전 해보고, 이 사람도 더구나 시간이 좀 여유가 많아가지고, 제가 좀 꼼꼼히 봤습니다.
예.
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고요. 일 차선 들어가가지고 한번 달려봅시다. 저는 이제 우측으로 쏠렸었으니까 일 차선 가야 쏠리면 이 차선으로 갈 거잖아요. 똑바로 가도 고객님이 이제 똑바로 가다가 핸들 한번 놔보이소. 전혀 쏠림 없죠. 그대로 가잖아요. 예. 자, 이 핸들이 이제, 예. 이게 왜냐면 차가 튀니까 약간 핸들 돌아와서 그렇고 계속 놓고 가도, 예, 민감하죠.
예, 이게 진짜 민감하네.
핸들 까딱 그냥 손, 새끼손가락 건드려도, 어, 지금 핸, 손 놓고 출발해도 되잖아요.
예.
예. 마음에 드십니까?
예, 예.
<laughs> 제가 시운전도 많이 해봤다니까요. 이게 한 번 해가지고 미흡해가지고 제가 한 번 더 교정을 했거든요. 그래서 완벽하게 해놨어요. 조향각도 보세요. 딱 맞을 겁니다.
예.
제가 또 그것도 세팅 다 해놨거든요. 맞춰가지고. 자기들도 이제 여러 번 맞춰보고 안 되니까 이제 막, 예, 좌회전 하시면 돼요.
예, 그러니까 이제 하는 말이 그 말을 하더라고요.
예.
맞, 그러니까 맞을 때까지, 정상적으로 돌아올 때까지 계속 맞춰야지요라고.
예.
그럼 열 번이고 백 번이고 계속 해야 되겠네요. 그러니까 어, 그러면 그렇게 해야지요. 자기네들은 방법이 없다는 거죠. 그럼 그런 헛일을 왜 하냐고요. 스트레스 받아가면서.
<laughs> 근데 제가 이제 고객님 처음 뵈가지고는 이제 화가 많이 나가지고 오셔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겠지. 이제 몇, 뭐 차를 갖다가 몇백만 원 수리했는데 거기 또 alignment를 몇 번 봐도 내 똑같은 증상이니까 자기들은 이상 없다 해가지고 차를 가져와가지고 타보니까 또 엄청.
음, 음, 음. 그렇죠. 그렇죠. 그지. 그, 그거를 인정을 안 하더라고요. 분명히 내가 타면 이상한데 돌아갔는데 그걸 정상이라고 가져오니.
<laughs> 근데 제가 그 고객님 오셔가지고 차를 타봤을 때는 엄청나게 많이 쏠렸단 말이에요.
그죠.
적게 쏠리면은 막 이해할 수 있는데 그냥 손 놓자마자 바로 가버리더라고요.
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그건 엄청나게 쏠리, 이거는 차 못하는 거거든, 그렇게는.
아, 그러니까 그거를 시운전을 분명히 하고 가져왔다는 차가 그 지경이었으니 제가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.
그러니까 화가 이제 많이 나셔가지고. 근데 저도 이제 이런 경우를 많이 접하거든요. 근데 뭐 여기서 잘 해결하셨으니까, 예, 막 그렇게 <laughs> 기분 좋게 내려가시고 <laughs> 문제 해결했으니까, 뭐,
예, 예, 예. 예, 중요한 게 이제 일단 뭐 해결이 됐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.
예, 예, 뭐 마음에 드시니까.
하여간 뭐 제가 뭐 일을 잘하는 건 아니지만,
아이고, 아닙니다. 근데 이게 이, 지금 사장님 같은 분들이 이제 좀 여러 군데 많이 계시면 좋은데, 제가 오죽했으면 제가, 예?
예.
부산 사하구에서 여기까지 왔겠습니까?
근데 저는 이제 시간만 좀 주시면 그냥 해결 안 되는 건 없거든요. 단지 해결 안 되는 게 있어요, 저도. 예, 뭐 접촉사고 나가지고 공장에서 수리를 했잖아요.
예.
그러면은 이 너클이 좀 휘었다든지 이래 가지고 setback이나 에스에이 값이 안 맞으면 그는 수리를 새로 하셔야 돼.
음. 음.
그것까지 제가 해드릴 수는 없지. 근데 그렇지만 않으면 제가 직진요, 쏠리지 않도록 어떻게든 다 해드립니다. 안 되는 거 없어요.
아이고.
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.
맡겨, 맡겨가지고 뭐 보긴 봤는데, 못, 결론은 이제 못하니까.
그렇죠. 자기들도
결론이 그렇잖아요, 그지? 결론적으로 못하니까 그게 문제죠.
그렇죠. 그러니까 참 문제라. Alignment 이게 내 봐도 안 되니까. <laughs>
그러니까요. 기술적인 어떤 부분이 노하우라든지 그런 부분이, 예.
예, 그 차의 특성을 빨리 파악을 해야 되는데 수치만 가지고 자꾸 이야기를 하니까.
그래 이제 그, 그런 사장님처럼 이런 기술을 아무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으면, 그죠? 왜 고민하겠습니까?
됐습니다.
예, 예.
편안하게 운행하시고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
다시 올 일이 없어야 될 겁니다.
<laughs> 예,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예.